솔직히 말씀드리면 이번에 발표된 소식 중에 가장 이상한 건요, 이 미국 재무장관 스콧 베센트의 발언이었습니다. 재무장관이 나서가지고 미국 연준 이사들이 금리 인하 쪽으로 기운 것 같다라는 뉘앙스를 툭 던졌거든요. 과연 이게 무슨 일인가 싶으실 텐데, 근데 이 말을 접하자마자 시장은 웬일인지 멋대로 들썩이고 있습니다. 이 십 년물 국채 수익률이 시월 말 이후 처음으로 사 퍼센트 아래로 떨어졌고, 미국 노동부는 구월달 피피아이가 전월 대비 영 점 삼 퍼센트 상승했다라고 발표를 했는데 이것도 시장 예상치랑 딱 맞아 떨어졌습니다. 얼핏 봤을 때 연준이 금리 내리려나, 물가도 문제없네, 그러면 위험자산들 다시 상승하는 거 아닌가, 뭐 이런 생각들, 표면적 해석들 충분히 가능할 겁니다. 근데 진짜 숨은 맥락은 훨씬 더 깊고 복잡하다라는 거 이번 영상 통해서 최대한 이해하기 쉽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순하게 미국 재무장관 한마디에 시장이 춤추는 광경들은 허접한 곡예 같죠. 이 사람들은 금리 인하 기대라는 떡밥만 물고 무조건 투자 열풍을 조성하는 앵무새나 다름이 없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거는 과연 왜 연준 이사들이 금리 인하를 얘기하는지 그런 여부겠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요, 과연 왜 연준 이사들이 금리 인하를 얘기하는지 여부입니다. 이 겉으로 봤을 때 금리 인하, 물가 진정, 금융 완화 뭐 이런 이야기들 들리고 있지만 그 밑바닥에 숨겨진 이야기를 살펴보면요, 또 다른 전혀 다른 그림이 나오고 있다는 거. 일단 세계 경제 전반을 살펴봐야 됩니다. 지금 미국 경제는 사실상 만만치가 않습니다. 일부 지역의 부동산 경기는 이미 식어가고 있고요. 기업들은 투자랑 고용을 조심스럽게 바라보고 있죠. 이런 상황에서 연준 인사들이 노동시장이 약해졌다라면서 금리 인하를 주장하고 있다라는 거고, 연준 이사 크리스토퍼 윌러 측에서는요, 최근에 노동시장이 여전히 약하고 회복 기미가 보이지 않는다라면서 십이월 달 금리 인하 필요성을 언급한 것도 똑같은 맥락입니다. 반면에 여전히 인플레이션이 목표치보다 높은 수준이기 때문에 신중론을 펴는 인사들도 있습니다. 예전에 딱딱했던 연준 금리회의와는 다르게요. 지금은 완전히 내가 맞고 네가 틀렸다, 이런 식의 싸움판입니다. 이런 내부 기류를 알지 못한 채로 돈 풀린다라고 환호성만 지르기에는 너무 이르다라는 말씀드리고, 정치권도 한몫하고 있죠. 최근에 트럼프 대통령이 제롬 파월 의장한테 연이어서 압박을 걸었고, 재무장관 베센트는 사실상 미 Fed 총재 후보를 몰색하는 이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 트럼프랑 백악관 시선이 있었기 때문에 연준이 금리를 내릴 것이다라는 소문이 마치 요리사가 큰 냄비에 향신료를 잔뜩 넣고 향을 돌리는 것처럼 호들갑스럽게 포장이 되고 있는 상황. 실제로 파월 의장의 임기는 이천이십육 년까지지만 이 트럼프가 벌써부터 새로운 Fed 총재 후보자를 면접을 끝냈고 크리스토퍼 윌러 같은 인사를 염두에 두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말인즉슨 현재 정책 금리의 미래가 순전히 경제 상황으로만 결정되는 게 아니라 이 정치적인 영향이 상당히 크게 작용할 거란 뜻입니다. 연준의 현재 입장은 과연 어느 쪽에 가까울까요? 뉴욕 연준 총재 존 윌리엄스, 세인트 루이스 연준 총재 제임스 불러드, 그리고 윌러를 비롯한 일부 인사들 측에서는 이 지금 금리를 묶어두는 게 손해라면서 금리 인하를 지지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로레타 메스터나 로레인 로건 같은 인사들은요, 아직까지 인플레이션이 목표치 위라면서 성급한 금리 인하를 경계하고 있죠. 이런 내부 불화가 시장에 큰 혼란을 주고 있다는 거고, 어떤 사람은 인하해라 소리치고, 그리고 또 어떤 사람은 아직까지 시기상조다라고 맞서는 모습입니다. 겉으로 봤을 때 연준이 금리 인하할 거다처럼 보이지만요, 이 속사정은 이런 여러 가지 의견 대립이 뒤엉켜 있다라는 거. 그러면 이런 와중에 리플 엑스알피가 왜 뜨고 있는 걸까요? 일반적인 생각대로라면요, 이 금리가 내려가고 위험자산에 돈이 몰리면은 비트코인을 비롯한 모든 암호화폐가 꿈틀댈 거라고들 합니다.
이 실제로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최근에 Fed 완화 기조 기대에서 십이만 달러까지도 찍었었다가 최근에 팔만 달러까지도 다시 조정을 받았죠. 엑스알피도 역시 이런 추세를 타고 이 순간적으로 상승 조짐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바로 여기에 있다라는 것. 이 사람들이 손 놓고 낙수 효과만 기다릴 때 시장의 진짜 추세는 따로 있다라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가지고 지난 이천십구 년 당시에도 Fed가 소폭 금리 인하를 했을 때 비트코인은 잠깐 반등했다가 다시 떨어졌습니다. 이천이십 년 팬데믹 초기에 Fed가 제로금리랑 양적 완화를 쏟아낼 때 암호화폐는 폭등했었죠. 하지만 인플레이션 우려가 치솟으면서 Fed가 긴축으로 돌아섰던 이천이십이 년에는요, 암호화폐 시장이 추풍 낙엽처럼 무너졌습니다. 여기에서의 요점은요, 단순하게 금리가 낮아진다는 소식이 항상 자산을 올려주지는 않는다라는 겁니다. 오히려 시장 자금이 넘쳐나면 거품 더 커지니까 그 반작용으로 갑작스럽게 세상이 무너질 수도 있다는 거 반드시 기억하셔야 된다는 거고, 이 지금 리플의 상황을 살펴보면은 ETF 같은 제도권 진입과 결제 시스템으로서의 잠재력이 강화가 되고 있습니다. 최근에 해외에서 일제히 XRP 기반 ETF 출시 소식이 쏟아졌고, 여기에 육백억 달러 규모의 자금들이 몰려들었다는 뉴스도 나오고 있죠. 심지어 크랜베리, 비트와이즈, 그레이스케일까지 대형 운용사들이 에스이씨 승인을 받고 출격 준비 중에 있습니다. 이런 행보만 봤을 때 마치 리플 엑스알피가 전통 금융의 새로운 간판처럼도 보여요. 하지만 여기에도 함정이 있습니다. 이 대형 기관들이 자금을 끌어들인다라고 해서 진짜 본질이 달라지는 건 아니라는 거. 이 지금은 시장에 코인 바람이 불 때마다 사람들이 열광하는 게 현실이죠. 마치 아이가 용돈 받자마자 장난감 가게로 뛰어드는 것처럼 현재 시장 투자자들도 일단 휘둘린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제 정확한 구조를 뜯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금리 인하 기대가 실제 어떻게 작동하는지 볼까요? 이 미국 재무장관 발언이라거나 Fed 인사들의 발언 자체가 이 시장에 곧 완화가 온다라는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러면 채권금리가 떨어지고요. 은행 간의 대출 금리도 따라서 내리겠죠. 그러면 돈이 다시 굴러다닐 수 있게 되다 보니까 위험자산, 특히 레버리지 투자에 관심이 쏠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 여기서 많은 사람들이 금리가 내려가니까 달러 약세다, 주식 암호화폐 강세다 이렇게 생각을 하십니다. 하지만 현실에서 중요한 거는 이 금리가 내려가는 근본 원인은 대개 경제가 약해진다는 의미거든요. 경제가 안 좋으니까 금리를 내린다는 거고, 결국에 연준이 금리를 내렸다라는 거는 경기를 부양해야 될 만큼 경제 상황이 좋지 않다라는 신호일 수가 있다라는 거. 이 즉 한쪽에서는 돈을 풀어가지고 시장을 띄우려고 하지만요, 다른 한쪽에서는 아 저기 문제가 생겼구나 이런 경고등이 켜진 셈이겠습니다. 결국에 우리가 혼동하지 마셔야 되는 거는 표면과 이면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전자만 보고 뛰어드시지만요, 실제로는 이 전자와 후자가 동시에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시스템적으로 봤을 때 연준과 시장, 자산 간의 메커니즘을 단계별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미국 연준 회의에서 금리 발표라거나 의장 발언이 나오면요, 곧장 신호가 시장에 전달이 됩니다. 이 지금은 의장 파월 대신에 미국 재무장관과 뉴욕 Fed 윌리엄스 총재가 나서가지고 금리 인하를 언급했죠. 그리고 다음으로 금융시장이 반응을 할 거예요.
이런 신호를 받은 채권 시장 같은 경우는 이 금리를 낮췄습니다. 덕분에 미 국채 수익률이 뚝 떨어지고 달러 가치는 약세를 보이겠죠. 그리고 다음으로 자산 가격이 변화를 할 겁니다. 달러가 약해지면 해외 투자자라거나 물건값이 올라가고 상대적으로 채권보다 수익률이 낮은 주식이나 코인 같은 위험 자산들이 매력적으로 보일 겁니다. 이 실제로 최근 며칠 새에 비트코인과 엑스알피는 오름세를 보였었고요. ETF 자금도 상당히 많이 들어왔었죠. 다음으로 기업과 소비자 심리로 연결이 될 거예요. 금리가 낮아지면 사업체는 대출 이자 부담이 줄고요. 가계는 대출 이자가 싸지니까 소비 여력이 늘어나겠죠. 한편 이미 자산 가격이 오른 투자자는 더 높은 수익을 쫓게 될 겁니다. 이에 따른 복합 효과를 살펴보자면은 금리 완화 기조 자체가 문제의 원인이라는 점입니다. 연준이 금리를 낮추고 돈을 풀면요, 일시적으로 경기는 살아나요. 하지만 문제가 뭘까요? 돈의 가치가 떨어지겠죠. 그러면 인플레이션이 다시 폭등할 위험이 있겠죠. 그리고 지금은 전 세계 곳곳에서 보호무역이랑 기술 규제 같은 변수가 상당히 많습니다. 여기선 사람들이 흔히 혼동하는 경우가 나옵니다. 예를 들어가지고 테크주 강세를 바라보면서 십이월 달 금리 인하 덕분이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실제로는 기업 실적이 좋거나 다른 요인들이 작용할 수가 있겠죠. 암호화폐도 마찬가지입니다. 달러 약세만 보면 코인이 올라가겠지만 만약에 투자 심리가 급반전하거나 규제 소식이 나온다면 또 반대로 갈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은행들이 금리 내린다고 리플 써라는 사람도 있지만요. 은행은 자금 세탁 소송 문제 때문에 XRP 도입을 꺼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혼란을 방지하고자 한다면 표면 구조랑 숨은 구조를 구분할 줄 아셔야 된다는 건데요. 그렇다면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하나 남습니다. 과연 금리를 인하하면 정말로 리플 엑스알피가 이득을 볼 것인가? 이 사실 단순 비교는 위험합니다. 예를 들어가지고 미국, 유럽, 일본 같은 주요국 중앙은행이 동시에 완화 기조를 쓴다? 그러면 달러랑 유로, 엔화의 상대 가치가 변동을 할 거고, 달러가 약해지면 다른 나라 입장에서는 자국 화폐 가치가 상대적으로 올라가지고 위험 자산이 늘어날 수가 있겠죠. 또 중국이나 신흥국은 아예 상황이 다릅니다. 이 자국 경기가 급하지 않다면은 오히려 달러 강세를 노릴 수도 있어요. 이 암호화폐 자체가 달러 헤지 수단이라는 사람들이 많은데 실제로 각자 처한 금융 환경에 따라 가지고 반응들이 엇갈리게 마련입니다. 게다가 엑스알피는 전통 금융 시스템과도 엮여 있기 때문에 이 미국 경제가 무너지면 그 여파를 피해갈 수가 없겠습니다. 가령 달러가 폭락하고 기업 부도가 줄을 잇는 상황이라면요. 아무리 엑스알피가 결제가 빨라도 수요가 크게 늘지가 않겠죠. 반대로 거시경제가 안정되고 자금이 풀리면은 누구나 각자 좋아하는 만큼 암호화폐를 사고 팔면서 놀 겁니다. 그럼 결국에 금리 인하에서 XRP 대박은 인과관계보다는 이 상관관계에 가까운 말이라는 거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런 구조적인 상황을 읽을 줄 아는 힘입니다. 지금 시장 심리 자체가 과거랑 마찬가지로 공포랑 탐욕 사이클에 갇혀 있습니다. 수많은 분들께서 연준 의사 발언과 인플레이션 지표를 숟가락으로 떠먹는 것처럼 받아들이고 있고요. 이런 상황에서 투자 기회를 찾아다니시지만 진짜 잘하는 분들은 그런 소문과 진실 사이를 구분할 줄 아십니다. 현재처럼 금리 인하 기대감이 높아진 상황에서 오히려 비관적이게 되는 게 상책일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리플 같은 자산에 투자할 때는 언제나 가장 부정적인 시나리오를 먼저 떠올리는 게 안전하거든요.
예를 들어가지고 만약에 다음 주 금리 인하가 기각된다. 그럼 엑스알피는 폭락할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죠. 이렇게 구조적으로 생각을 하시면은 이 지금 대세의 편승만 하자라는 앵무새 분석에서 한 걸음 떨어져 나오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거는 이런 시장일수록 오히려 더 경각심을 가지고 계셔야 돼요. 달러 금리 인하한다 그런다라고 한들 실제로 돈이 우리 주머니 속으로 들어오진 않기 때문에 이 지금은 수조 달러의 기관 자금이 XRP 현물 이티에프로 들어오고 있지만 이런 것들은 어디까지나 투자 상품일 뿐입니다. 이 릴레이 경주에서 전해지는 시장 심리가 바뀌면은 언제든지 폭탄으로 바뀔 수 있다는 사실 잊으시면 안 되겠습니다. 시간축으로 봤을 때 당장 다음 주에 발표되는 구월달 고용지표랑 십이월 Fed 회의 결과가 관전 포인트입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 내년 봄 이후에 연준 의장 교체랑 함께 금리 정책이 다시 한번 또 판가름 나게 될 예정인데요. 이번에 미국 재무장관 발언 자체보다 중요한 건요, 이런 발언을 통해서 시장이 어떤 식으로 반응을 하고 있고 그 뒤에 숨은 구조적인 힘이 무엇인지를 파악하는 일이겠습니다. 단순한 금리 뉴스라거나 기술적인 분석에 매몰된 채로 쪼가리 정보로 판단하면 안 된다라는 거, 우리가 보셔야 되는 거는 이 뉴스가 의미하는 경제 시스템의 본질이겠습니다. 그리고 엑스알피는 단순하게 투기 시장의 한 꼬투리가 아니라요, 이 국가 간의 거래 인프라로 진화할 수도 있다는 가능성이 있는 기술이라는 점, 앞으로 금리든 정치든 경제든 언론과 에스엔에스의 앵무새 같은 정보에 휘둘리지 마시고요. 구조적인 사고로서 시장을 바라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시장 반등이 시작되는 순간부터 우리는 이미 다음 하락을 대비하는 사람이 되셔야 됩니다. 이 지금 같은 시기에는 많은 분들이 반등만 기다리시고 캔들이 조금만 초록색으로 바뀌면 드디어 숨통 트이겠구나 이런 기대감이 커지는데요. 이 사실 진짜 중요한 준비는 반등 직후부터 시작된다라는 거. 왜냐하면 막상 반등이 본격적으로 시작되고 이 상승 흐름들이 이어지면요, 백 명 중에 구십오 명은 이 하락장에서 우리가 얼마나 힘들었는지를 순식간에 까먹습니다. 이 그때는 마음속에 깊은 곳에서 조금만 더 올라가면 팔아야지, 여기서 더 갈 것 같은데 이런 욕심들이 자연스럽게 고개를 들게 되고 결국에 분할 매도는 또 뒤로 밀리고 현금 비중 확보는 다음 기회로 미뤄지게 됩니다. 그래서 반등이 오기 전에 혹은 반등이 막 시작되는 이런 구간들부터 내가 생각하는 단기 고점, 분할 익절 타점, 현금 비중 확보 이런 목표들 미리 정해놓는 습관이 정말 중요하다는 말씀 드려요. 이 사람의 심리라는 게 결국에 올라갈 때 더 올라갈 것 같고요, 하락할 때는 더 하락할 것 같다고 생각이 드는 게 당연한 투자 시장이기 때문에 이런 심리를 얼마나 잘 컨트롤하고 그리고 내가 활용을 하느냐가 핵심입니다. 제가 안내드리고 있는 정보방에서도 괜히 즉각적인 대응보다는 타점에 대해서 미리 걸어놓는 것들을 추천드리는 이유도요. 이 사람의 심리 혹은 내가 못 쳐다봐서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요. 오히려 목표 타점을 정할 때 가장 좋은 시점이 바로 하락장입니다. 이 반대로 분할 매수 타점을 계획하기 가장 좋은 시점은 상승장이기 때문입니다. 필요로 하신 분들께서 정보방 입장 안내 신청 주시면은 제가 직접 안내 도움 드리고 있고, 항상 말씀드리는 것처럼 무리한 몰빵 매매가 아니라 비중 조절 원칙 매매로서 업비트 위주의 현물 매매로만 하시는 분들께서만 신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시장이 좋을 때 매도 버튼을 누르는 건 누구에게나 어려운 일이에요. 결국에 매매 계획이라는 것들을 세우지 않으시면은 그런 자리를 놓치게 되는 거고 시장의 파도에만 끌려다니게 되시는 겁니다. 반등이 오면 기회가 열리긴 하지만요. 그 기회를 진짜로 내 것으로 만드는 사람들은 미리 준비된 사람들 뿐입니다. 미리 단기 고점 찾으려고 해보고 일정 비율로 분할 매도를 걸어두고 계획대로 움직일 수 있는 이런 뇌와 마음의 여유를 확보해두는 거, 이게 결국에 원칙 매매의 핵심이고요. 다음 하락장에서도 다시 좋은 타점을 잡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결국에 살아남는 건 기다리는 사람이 아니라 준비하는 사람이라는 사실 반드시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리플 엑스알피의 매수 매도 타점은 순간의 판단이 전부입니다. 그래서 우리 신사 채널에서는 이런 시장의 숨결 하나하나까지 놓치지 않고자 모든 흐름들 실시간 모니터링 중에 있습니다. 단기 반등 구간이 열리는 순간 그 찰나의 기회를 우리 구독자분들께 바로 전달드리기 위해서인데요. 우리 신사 채널 이미 구독해주신 분들 중에서 실시간 커뮤니티방 참여를 원하신다면 지금 보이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세요. 혼자서 불안하게 바라보는 시장이 아니라 함께 흐름을 읽고 움직이는 경험을 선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리플 XRP 투자에 있어서 이제는 two track 전략이 반드시 필요해지고 있습니다. 무턱대고 몰빵하거나 반대로 또 손 놓고 기다리는 시대는 끝났어요. 첫 번째 트랙은 매달 분할 매수하시면서 시장이 빠지든 말든 일정 비중으로서 리플을 꾸준히 모아 나가시는 겁니다. 이거는 시간과 리스크를 분산할 수 있는 가장 효율적인 전략인 거고, 그리고 두 번째 트랙은 남은 현금 비중으로 알트코인 단타로서 굴려나갑니다. 수익이 나면은 그거를 다시 리플에 재투자하시면 되는 거고, 이게 바로 수익을 만드는 순환 매수 전략이 되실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단타 하실 때 조심하셔야 되는 거예요. 단타 매매 중독되면 끝장입니다. 이 매매 중독을 절대 조심하셔야 되는 거고, 예를 들어 가지고 시장이 과열인데도 지금 아니면 기회가 없다, 이런 조급한 생각에 알에스아이 지표가 이미 고점인데도 불안해서 또 들어가고 결국에 수익은커녕 손실만 쌓이게 되실 겁니다. 그래서 저희 채널 차원에서는 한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확률이 높은 날만 진입을 하세요. 그리고 시장 전체가 과매도 구간일 때, 비트코인 기준 알에스아이가 바닥을 찍을 때, 그때 알트코인 중에서 최근 거래량이 급등한 종목이 과매도의 경우 엠에이씨디, 볼린저 밴드, 이동평균선과 일목균형표 참고해서 신중하게 매수 진입 타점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 외에는 아예 매매를 쉬는 날도 반드시 있어야지 진짜 단타인 거고, 그렇다면 이걸 어떻게 구별할 수 있는지 궁금하실 거예요. 여기서 챗지피티가 등장을 합니다. 저희는 챗지피티를 단순한 도구로 쓰지 않습니다. 지피티한테 오늘 확률 높은 진입 타이밍이냐 이렇게 물어볼 수 있게 맞춤 프롬프트를 사용을 하는데요. 그리고 그 결과에 저의 실전 매매 노하우 삼십 퍼센트를 덧붙여가지고 지피티 시그널을 보완합니다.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신 분들 지피티 검색력과 활용 전략을 이용해가지고 이 두 가지를 한 방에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보이시는 번호로서 리플 단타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지금 이 영상 보신 분들에게만 오픈합니다. 그냥 지피티 쓰는 법이 아니라 투자로 연결되는 지피티 사용법 지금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